무려 이율이 일 년에 만 퍼센트가 넘는 불법 고리대금업을 벌인 베트남인 일당이 무더기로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이들은 범죄 수익으로 불법 도박장까지 운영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첫 소식 이승엽 기자입니다.
사상구의 한 건물. 평범한 당구장처럼 보이지만 안으로 들어가 보니 카드게임 테이블을 사람들이 둘러싸고 있습니다. 베트남인으로 구성된 조직이 도박장으로 운영하는 불법 홀덤 펍입니다.
여기 도박 현장 신고, 그 신고 제보 받고 왔다고 해주세요. 부산경찰청에서 나왔다고 해주세요. 조용, 조용.
외국인 유학생이나 근로자를 대상으로 에스엔에스를 통해 신청을 받아 인증된 사람만 들여보냈고 같은 건물의 베트남 클럽과 짜고 도박 자금을 환전하도록 했습니다. 해당 조직은 경찰의 단속을 피하기 위해 홀덤펍 입구에 이처럼 씨씨티비를 설치하고 은밀하게 영업을 이어갔습니다. 도박자금 운영자금은 불법 대출을 통해 벌어들였습니다. 베트남인들이 주로 이용하는 커뮤니티에 대출 광고를 올려 돈이 필요한 베트남인과 귀화 외국인을 모집했습니다. 일 년 이자만 무려 최대 만 천칠백구십 퍼센트, 만 원만 빌려도 이자로만 백십칠만 원을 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제때 돈을 갚지 못할 경우 채무자의 개인정보를 에스엔에스에 올리거나 가족들에게 알린다며 협박했습니다.
피해자들은 어, 국내에서 어, 대출을 받을 수 없는 점을 악용해서 이들 상대로 불법 대부업을 하게 된 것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부터 삼 년간 피해자 이백오십여 명에게 삼십사억 원을 불법 대출해주고 벌어들인 수익만 십오억 원. 경찰은 베트남 국적 범죄 조직원 열다섯 명을 검거해 이 가운데 총책 등 세 명을 구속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승엽입니다.